군산농업기술센터 앞에 벼 종류별로 있는데 신동진이라는 게 이제 이것도 벼 종류인데 이쪽 군산, 김제 이런 데서 주로 현품, 조담이라는 조생종이라네요. 진광, 상보, 남찬, 새봉황, 안평이라는 종류인데 신진백이라는 거, 예찬, 진수미, 참동진도 있네. 다복찰, 백옥찰, 미호, 큰품, 적진주찰, 적진주 있고 흑진주도 있네. 홍진주도 있어요. 녹원찰, 이것도 찰빈 모양인데, 근데 얘가 이름이 뭐냐면 흑찰이야. 신농흑찰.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뭐 잎사귀에서 거뭇거뭇해 보면 설향찰, 아량향찰, 아량향찰, 들의향이 있네. 들의향, 심리향이란 거, 운광, 오구벼, 자도 볼래요? 이렇게 달라 색이.